웹소설 플랫폼 네이버 시리즈와 카카오 페이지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소설들을 원작으로 웹툰화한 작품 탑 파이브입니다. 힘없는 약자들의 편에 서서 정의를 실현하던 열혈검사 김이호는 법위에서 대한민국을 주무르는 절대 권력자 조태섭의 비리를 조사하던 중 그의 일당에게 살해당하여 바다에 버려진다. 하지만 김이호는 저승길에서 만난 저승사자에게 다시 한번 생의 기회를 얻게 되고 전생의 기억을 간직한 채 찌질이었던 고등학생 시절로 되돌아간다. 고딩 김이호는 자신이 전생에서 알게 된 미래의 사건들을 활용해 악마 조태섭을 심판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는데, 이준기 주연의 에스비에스 드라마로도 제작된 어게인 마이 라이프는 전문직 회귀물로 법조계 장르의 원조격 작품입니다. 초반부엔 고등학생 시절을 그리며 그 이후에는 검찰 및 정치권을 배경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주인공이 무소불위의 거악을 상대하기 위해 점차 자금력과 영향력을 확보하며 성장해 나가는 과정은 상당한 극적 몰입감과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있는 어느 산골, 점점 가세가 기울어가고 있는 장씨세가의 황노인은 겨우 비바람 정도나 피할 수 있을 것 같은 작은 오두막 앞에 당도한다. 오셨습니까, 어르신? 죽어있는 눈빛으로 황노인의 안부를 묻는 남자의 이름은 광휘. 황노인은 광휘에게 그가 노구의 몸을 이끌고 이곳까지 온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명문 무가로 알려진 석가장에게 공격을 당해 본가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과 전쟁으로 많은 이들의 목숨을 잃을지도 모를 위기가 올 것이라는 것. 황노인이 말을 모두 마칠 때까지 잠자코 듣고만 있던 광희는 거절의 의사를 내비친다. 거듭된 설득에도 광희의 마음을 돌리는데 실패한 황노인은 한 뭉터기에 낡은 종이만을 남겨두고 돌아간다. 종이에는 목숨을 잃을지도 모를 삼백여 명의 인적사항이 적혀 있었고, 그것을 읽던 광희는 과거의 기억에 잠기게 되는데, 전우들의 죽음에 죄책감을 느끼며 피티에스디를 겪는 모습을 보이는 주인공 캐릭터나 다른 무협물처럼 칼로 쓱 쏴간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검에 담긴 무게를 고뇌한다는 점에서 깊이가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또 파워 인플레가 금세 심해지는 여타 무협물들과는 다르게 백 대 고수만 되어도 작중에서 엄청난 위상을 보이는 등 절제된 설정은 보다 사실적으로 느껴집니다. 아비무쌍, 앵무살수와 더불어 이천이십 년을 대표하는 수작무협이라는 평을 받고 있으며 이야기의 강약 조절이 뛰어나고 작화가 매우 안정적입니다. 가상현실 게임 아레나의 랭킹 일 위 현우는 게임 구단에서 프로 제의도 받는 재능 있는 게이머였지만 게임에 흥미를 잃고 군입대와 동시에 미련 없이 캐릭터를 삭제한다. 하지만 그가 군복무를 하는 중에 아버지의 사업은 망해버리고 전역 후엔 돈이 쪼들리는 처지가 된다. 그동안 아레나는 열풍이 불어 전 세계적인 인기 게임에 등극하게 되고 현우는 돈을 벌기 위해 다시 아레나를 시작하게 된다. 과거 랭킹 일 위였던 밀리갓의 복귀 소식에 그의 환상적인 컨트롤을 기억하던 이들은 숨죽이며 지켜보게 되는데, 이제는 익숙한 가상현실 게임과 인터넷 방송 장르의 먼치킨 웹툰으로 전개의 속도감도 빠르고 인기 티비 프로그램을 모티브로 하는 등 설정을 재치있게 활용합니다. 재료들을 맛있게 버무리고 엠에스지 팍팍 뿌린 요리 같은 꿀잼 웹툰입니다. 동대제국의 완벽한 황후였던 나비에와 그녀의 남편 황제 소비에슈는 비록 불타는 사랑은 없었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는 동료 사이이자 오래된 친구 사이였다. 하지만 어느 날 황제는 그녀를 두고 불륜을 저지르게 되었고 심지어는 그녀를 밀어내고 정부를 황후로 만들려고 하는 계략을 꾸민다. 그것을 알게 된 나비에는 더 이상 이곳에서 황후가 될 수 없다면 다른 곳에서 황후가 되겠다고 결심한다. 자극적인 막장 드라마물로 웹툰과 소설 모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입니다. 짜임새 있는 세계관과 각자의 위치에서 발휘하는 캐릭터들의 매력은 어마어마한 몰입도를 자랑하며 비슷한 장르의 다른 작품들과는 다르게 주인공이 충분히 똑똑해서 연적에게 어리숙하게 당하는 장면이 없는 것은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혈교, 최고의 무공 교관이자 무공에 대한 깊은 조예로 인정받던 주인공은 네 명의 중원 최고 고수들의 무공을 복사하라는 명령을 받는다. 하지만 명령을 완수하게 되면 결국 토사구팽 당할 것을 알았던 주인공은 뇌옥에 갇힌 네 명의 고수들을 사부로 모시며 함께 혈교에서 도망갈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혈마에게 막혀 그의 계획은 실패하게 되고 결국 주인공과 그의 사부들은 그 자리에서 모두 죽게 된다. 그리고 주인공의 의식은 오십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어느 지방의 도련님인 백수룡이라는 허약체질의 몸속에서 다시 깨어나게 되는데, 현대의 명문대 혹은 명문고등학교와 비슷한 느낌의 학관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야기로 현대 대학생의 취업난과 비슷한 고민을 하는 학생들과 자기 자식을 무림맹의 요직에 앉히기 위해 생활기록부 관리부터 선생들을 향한 로비까지 하는 헬리콥터 맘 캐릭터까지 등장하는 등 전통 무협물을 표방한 현대 학원물을 보는 듯합니다. 그럼에도 충분히 탄탄한 세계관을 갖추었고 거기에 학원물의 아기자기한 매력들이 잘 어울려져 있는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